자, 준비는 3세트 경기로 들어왔습니다. 자, 양팀 모두 이번 세트에 의해서 연승 가도를 어떤 팀이 달리느냐가 결정이 되는 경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또 서로 간에 좀 여유 있는 모습 보여주는 것도 중요한 거죠.
네.
친분 없을 때 저렇게 하면은 기분이 좀 <laughs> 나쁠 수 있는데 친분
열받죠. 예.
맞아요.
있으니까 재밌게 저렇게 하는 거고요.
뭐야, 왜 친한 척해? 뭐 이럴 수도 있어요.
맞아요. 지금 뭐야 이거 나 도발하는 거야?
네.
건드는 거야? 막 이럴 수도 있고요.
<laughs> 네.
그런 게 또한 뭐 전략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 이런 거에 또 흔들리면 안 되는 거고 T1의 bottom이 다시 한번 기억을 찾은 T1이다 이런 얘기 좀 나오고 있었잖아요. 자, 그리고
고부수기 7초.
여차하면 들어가서 금고부수기로 다시 한번 체력을 좀 깎을 수도 있고요.
르블랑 W 빠졌다.
자, 그러면 훌라프 돌리고 있고 들어가서 확정 CC 들어가고요.
홀라프? 이건 확정 스턴 빵! 빵!
퍼블 만들어냅니다.
야, 완벽하네요.
와!
이거 좀
완벽해요.
바우트의 노틸러스가 미드에 개입을 할 수 있다면 그러면 저는 이 상황이 생각보다 빨리 만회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르블랑 CS 밀리면서 이런 그림이 나온 게 아니잖아요. 자, 오, 이거 뒤로 좀
맞습니다. 다중길이 들어가면서 먼저 잡았고요. 뒤로 밀렸습니다.
노틸러스 플래시 없어요.
위험하지 않아요? 뒤로 죽었고요.
도망갈 수 없죠. 이러면
그리고
여러분
설마 한 명 더 구원 가요?
바이도 노틸러스.
구원 가요?
바이!
와!
와!
이거 T1 이러면
카직스 더블 킬!
T1!
완전 대량 득점. 자, 계속해서 데미지 넣어주면서 자, 밀어내고 있습니다.
전령, 네.
근데 이런 플레이 하는 이유가 뭡니까? 전령 먹으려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예.
전력 싸움 유리하게 이끌려고. 근데 아니잖아요.
오, 예. 자, 정지 명령을 맞았고
정지명령.
네, 이거는 죽었네요.
그리고 뒤로 빠지면서
예.
네.
이렇게 잡히고 말았습니다.
근데 한번 나왔다가 잡히는 모습이었고요.
예.
그렇죠. 근데 전령은 또 T1이 먹었으니까 바이 정지명령도 없고요.
그래도 그렇죠. 잭스가 풀도 없고, 예, 바이 궁도 없고, 예,
이거는 라인 푸시를 봐주기 위해서 온
네.
예.
겁니다.
그렇다면 T1은 좀 어떤 식으로 좀 응대를 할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자, 한번 끌어들이면서 강신 이거 긁어주고 하지만 옆에서 측면에서
강신. 그리고 근데 이거
근데 금고봉
바이도 있습니다.
금고보수기가 제대로 안 들어갔죠?
빗나갔어요.
맞지 않았죠?
점프.
이러면 나 들어갈만해. 나 궁도 있어.
예. 궁 켰고
그렇죠.
네.
그리고
그다음 이제
데미지 완주
다리 왁!
왁.
들어와서 하지만 오히려 구원이 잡아
근데 아니 근데 포커싱이 약간
와!
냈습니다.
포커싱이 아니
아!
예. 포레스를 빼고 싶었고 다른 들어가고 싶었.
포커싱. 그렇게 서로 입이 안 맞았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합이 안 맞았죠.
이야, 정말 빠르네요. 자, 뒤로 서로 만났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3대2 구도.
아, 포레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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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레스트.
이러면 아니 무슨 이런 대형사고로 순식간에 쉽게 이어집니까?
아!
이게 옛날에 포레스트 선수의 치명적인 단점 중에 하나였거든요.
아, 약간 좀 이상한
진짜 이거는 명치 너무 세게 맞아서 비명을 지르기도 진짜.
소리도 안 나오겠어요. 깜짝 놀라서.
그남 T1.
자, T1 입장에서도 지금부터는 사소한 실수 같은 것들은 좀 줄일 필요가 있겠고요.
네.
자, 미드 1차 타워도 여차하면서 노릴 수 있는 상황을 만들
그렇죠.
오.
그 사소한 실수가 사소하지 않게 될 수도 있거든요.
필요 있습니다. 예. 그럼 큰 문제 돼서 승리 주는 거죠.
그렇죠. 진짜 집중해야 됩니다, T1. 그리고 한화생명 입장에서는 아까 어쨌든 제압골 먹었다. 그리고 카직스의 성장 흐름이 한번 끊겼다. 이런 판단이 섰을 만한
자, 여기서 자, 티버 꺼내 들고 다시 한번 가져갑니다.
이거 또 미끄러졌어요.
하나.
그러니까 예, 이게 저는 좀
아니 계속 미끄러지는데요? 한 번이 아닌데요.
전령이 있기는 하지만 상대가 여기에 딱 다 자리 잡고 있고 으름장을 놓고 있다는 거 알고 있었는데 나이스가 너무 패기로웠어요.
예.
그렇죠.
잭스 상대로 압박 넣기는 훨씬 좋아요. 원래 잭스가 르블랑 같이 이제 시간차로 속박 넣고 이동기 뛰어나고 막 이런 챔피언들에게 엄청 취약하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잭스를 계속 두들길 가능성이
자, 여기서 오히려 들어갔다.
이거는
이게 잡혔죠. 아하, 타워에 대한 욕심이었었나요?
아, 요새 1차 타워 욕심 부리다가 사고 나는 장면 굉장히 많거든요.
이게 뭔가요? 한화생명.
아니 상대방 뒤로 물러나는 줄 알았나요? 아니 타워 쪽 가다가 순식간에 그냥 사라져버린. 루어 선수가 이런 실수 잘 안 하는 선수인데요.
이거는 그렇죠.
이거는 예.
좀 큰 미스가 나왔습니다, 루어에.
맞습니다.
이런 심실리죠.
그리고 루어가 정화가 아니에요.
예. 정지 명령?
예.
기절?
누가 그 신발 사오래. 누가 그 신발 신으래.
시간이 좀 길어요. 스턴 시간 길어요.
이러면 가서 이렇게 잡아냅니다.
아,
아, 한화생명도 나름의 성과를 챙겨주긴 합니다.
네. 네.
스턴 안 걸릴 거야.
네.
한타 안 할 거야.
결국 안 맞으면 돼요.
네.
결과적으로 후방을 때 맞지 않고 때려주면
네.
그렇죠.
되는 거니까요.
자, 옵니다.
하지만 오히려 오 그런데
오, 예. 오, 이번에 오!
포레스트, 포레스트, 포레스트!
와!
아 잡힙니다.
잡힙니다. 앞불싸.
이럴 수가.
떨어졌어요. 또 떨어졌어요.
앞불싸.
아니 서서히 게임 흐름이 많이
아!
아,
이상해요.
그리고 바로
오
이러면요.
근처거든요.
그러면 하나 한 번 더 좀 욕심을 내봅니까?
말씀하신 대로 바로 근처인데요.
바로는 옆에 있는데요.
정글 잡았는데요.
그리고 르블랑의 힘이 좀 약한데요. 자, 일단은 순간이동으로 지금 옵니다.
그냥 레넥 노틸 앞으로 들어가서 비벼.
어떻게 한번 해보자.
비벼.
르블랑 자야에게 딜각 만들어줘.
여기서 주면 답 없다.
예.
자, 그래서 승부를 한번 걸어줍니다.
나름 예. 이거 구도 봐야 돼.
구도발들 바로 했고,
일단
그리고 자, 스매시.
다른데
예. 그리고 로키가
근데 루어가 들어가서 루어가.
스매시 스매시 대 루어.
죽었어요. 근데
아, 이거
와, 루어가 스매시 잡았어요.
이미 예 스매시가 쓰러졌습니다.
안 되네요. 한화생명 이번 경기 거의 다시 한번 흐름을 가져오는 상황을 만들 수 있는 발판 보여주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그래도 바로 트라이는 저지했다. 얼마 안 남았어요.
그렇죠. 근데 T1은 정정당당하기가 오.
그렇죠. 10초. 오! 먼저 끊어주고 데미지 서로 살짝 대치.
이게 걸어봤는데 상대가 너무 많은 거죠.
예. 오, 전벽을 사용하면서
그렇죠.
그리고 레넥톤이
아니,
자, 티버까지 꺼내들었습니다.
아래쪽에 있어요.
이러면 레네토 오기 전에 먼저
레넥톤이 오기 전에 다 쓸리는.
자야 터졌어. 자야 터졌어요.
잘 사용해줬는데 그래도
그래도 레넥톤.
아, 근데
하지만 안 되는데요.
이게 나이스가 이렇게 들어간다고 되나요?
지속길 차이가 나요.
안 되죠.
안 되는데요.
지속길 차이가 나요. 지속길 차이가. 와,
야, 이렇게 한화생명
한화생명.
요즘 진짜 정말 중요한 경기가 각 지역에서 또 펼쳐지고 있는데 카이사는 발사하다 죽는 게 한두 번이 아니라 모른다.
<laughs> 와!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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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그게
와!
그렇게 얘기한다.
무슨 소리예요?
발딱? 그게 뭐예요?
뭐예요 그게?
네.
저는
자, 그만큼 이제 콤보 플레이가 있지 않습니까 원래 이 카이사가?
자, 그나마 T1 입장에서 희망적인 부분을 하나 또 찾자면 잭스가 수호천사가 아니고 쇼진의 창을 갔거든요.
네. 그러네요. 예.
오!
저는 BF 들고 있는 거 보고 그냥 소천사 가면서 앞라인 깨줄
아 근데
자, 여기서 먼저 몰아줘 걸리면 죽는 겁니다.
거라고.
그냥 루어 날아가면 이제 한 명씩 녹아요 이제.
아니 뭐죠? 그냥
예. 아, 루어 만나면 그냥 무조건 그 누구라도 잡히는 거죠. 레넥톤도 안 될 것 같습니다.
1초 만에 죽는데요?
그렇죠?
1초 만에?
레넥톤도 그냥 잡힐 것 같습니다.
1초 만에 죽는데요?
그리고 바론도 녹아요.
이러면 바로 자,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 이거 그냥 줍니까?
이제 남은 건
나이스 나이스 그냥 나이스 탁 가요.
어떤 선택, 어떤 선택? 한번 어떻게 들어가서 한번 스테이 스테이
나이스 탁 가요.
스틸뿐이야!
스테이.
딜중지 딜중지 딜중지.
딜중지 딜 토레스
너 일로 와.
그런데 오히려 먼저 잡아주겠다.
너 일로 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너 일로
일로와.
너 일로 와.
와. 이러면 잡히는 거죠.
이러면 어서 없죠?
아, 나 생명!
우리가 왜 괜히 1등을 노리는 팀인지 경기력으로 보여줍니다.
완벽하게 해주는데요? 자, nice, nice, nice.
경기랑 상관없어. 나는 무조건 밀 거야.
일단 계속 밀고 들어가 봐.
근데
상황이 어떻든 간에
네.
뒤에서 바이가
무조건 밀어.
네. 네, 르블랑 잡는 건 좀 피곤하긴 해요.
그렇죠.
네.
자, 누가 봐도 열세의 상황.
이거 들어갔어도 저는 각이
다쭈견이는 맞지 않았고요.
네.
뒤에 순간이동.
자, 뒤로 여기서 또 승부를 좀 보는 건가요? 레넥톤.
근데 스매시 체력 관리 좀 안 된 것 같고.
오! 지금 뒤로 밀립니다.
레넥톤, 레넥톤, 잭스,
레넥톤이 근데 안쪽
자, 이러면 루어
레넥톤, 잭스.
루어
루어 루어 젠지 루어
루어를,
잡을 수 있나요?
봅니다. 달 루어.
루어 못 잡았어요.
루어를, 아!
아 루어 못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이러면
잡았어요.
돼.
루어 타락.
쓸린 것 같은데요?
와 그리고 방금
아, 루어 살면 끝나죠.
네.
쉴드량이 어마어마했어요.
이렇게 되면서
와
와.
한화생명
한화생명!
사냥 본능 쉴드가 진짜 말이 안 됐어요.
분위기 확실하게 잡습니다.
저 쉴드가 또 AP 개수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저렇게 엄청난 양이 나오는 거죠.
네. 그렇죠.
최고의 기세입니다.
맞습니다. 자, 이제 슬슬 끝내러 들어가 볼까? 그리고 상대 저항이 거세면 바론으로 회전할까?
네, 이제 거의 다 왔는데.
하고 싶은 대로 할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예, 뭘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는 레넥톤, 카직스 유통기한이 이미 좀 지난 걸로 생각이 들거든요.
조선 선수 빠졌어요.
네. 하지만 날아옵니다, 날아옵니다.
오히려 되나요? 아니 이게 될 리가 없는데요?
오, 그가 날아옵니다.
될 리가 없는 것 같아요.
와,
와, 그냥 없어집니다.
토레스가 뭔가 변칙적인 플레이를 만들어보기 위해서 저렇게 포지셔닝을 했던 건데
네, 맞습니다.
예.
한번 걸리면은 저렇게 카이사 바로 날라오고 살 수가 없죠.
자,
이제
이제
들어가자!
가보자, 게임 끝내러 가자.
끝내자.
네.
자, 라는 생각인데 이거 저항할 수 있나요?
5대4거든요? 5대4예요.
예, 숫자 차이도 나고요.
티어는
자, 자야만 잡으면 끝이야 라는 생각.
그리고 자야가
디바!
스매시가 살아야 됩니다.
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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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야.
티버.
아, 이거 소천사 빠졌어요.
아, 안 되네요, 안 되네요, 안 되네요.
예, 이러면은
안돼요.
이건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군요.
와, 한화생명 진짜 경기력 미쳤습니다.
한화생명!
정말 체급이 미쳤습니다.
와.
후반과 세이 한타력 이거 어떻게 말리죠?
1군 선수들의 어마어마한 체급을 보고 하나 체급 생명이라는 또 애칭이 붙었는데 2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한화 체급생명
한화생명!
확실하게 컨셉 잡고 들어가는데요.
네.
이런 기본기의 힘을 막을 수 없으면서 결국 오늘도 승리하는 한화생명 e스포츠입니다.
제제!
GG.
GG!
6연승!
막을 수가 없습니다. 이들의 진격, 폭주기관차.
와.
뭐 오늘도 뭐 치어풀도 그런 거 있었는데 이렇게 매서울 수가 있습니까? 이 안정감 뭡니까? 후반 가면 우리가 이긴다라는 거예요.
T1 연승 멈춰!
결국은 2연승에서
저지했습니다.
그리고
끝내게 만들었고,
우리는 네, 맞습니다.
디플러스 기아 기다려! 우리가 따라간다!
네, 승 계속해서 만들어내면서 이거 디플러스 기아도 3패하게 되면 물론 득실 차이가 꽤나 많이 납니다만 와, 그만큼 최근 기술 최고입니다.
네.
한화생명이 이기는 과정에서 운영이 굉장히 완벽했다고 느끼는 게 일단 라인전에서부터 그렇게 구멍인 라인도 전혀 없었고, 그리고 운영하는 과정에서 상대가 뭘 원하는지 알고 있었죠. 상대의 변칙적인 플레이들을 다 막았고 상대가 사이드 운영하는 거 맞춰서 우리 본대는 욕심내지 않고 적당히 사이드 라인 맞춰가고, 그리고 오브젝트 타이밍마다 그 오브젝트들 잘 챙겨주니까 운영이 완벽했죠, 한화생명이.
네. 와, 이거 그래프로 봤을 때 더 이거 좀 심각한데요.
예, 저 POG 투표 누구를 해야 되나 좀 고민에 빠졌네요.
네.
은근히 또 경기가 길었어서 변수가 좀 많이 나왔었거든요.
맞아요.
하지만
하지만 누굽니까? 하지만 <laughs> 알겠네요.
딜량을 보니까 예, 이 챔피언 안 줄 수가 없네.
그리고
루어.
게임이 후반까지 가서 이 정도 활약했으면 그 라인이
예. 네.
그렇죠.
예.
아니 원딜 출신이라서 주는 거 아니잖아요.
예.
아유, 전혀 아니죠.
이거는 정말 근거를 바탕으로 지금 POG 투표하신 거죠?
원딜 편향적인 투표 좀
저는
사심 뺀 거죠?
곤란합니다.
카이사 투표하셨잖아요.
네.
예.
<laughs>
그렇죠, 그렇죠. 이거는 뭐 인정할 만하니까.
네, 그렇죠. 이걸 인정할 만한데 이제
예.
예.
누클리어 해설이 그러는 건
아,
마음으로 이렇게 사심이 들어가면 안 되는
네.
이 게임
거니까.
네.
플레이에 대한 정확한 근거를 바탕으로 투표합니다, 언제나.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41,183딜 넣었는데, 아니 진짜 이게 R 누르면 막 날아가니까 자야가 딜을
인정. <laughs> 네. 거의 못했어요.
네.
그냥 할 수가 없군요.
그리고 다른 챔피언들이 자야를 마크하는 플레이가 일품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계속해서 T1이 줄타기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결국 줄타기가 거의 다 실패했었죠.
자, 그리고 이제 잭스 승리론이 좀 나오고 있네요. 오히려 이제 잭스 가져가면 이긴다, 뭐 이런 말씀도 해주신 분 계시고, 카이사도 실제로 오늘 3전 전승을 기록을 하면서 이 정도의 어떻게 보면 비상식적인 딜량을 보여줬습니다.
맞습니다. 네. 와.
POG 준비가 됐군요. 지금 함께 확인해 보시죠. 역시나
루어.
루어 619.
와, DPM도 거의 뭐 그냥 천으로 저희가 좀 해줄 수 있을 정도로
네.
그렇죠.
DPM 뭐 이 정도면 1000이죠.
데미지 많이 넣었습니다. 그렇죠.
네.
예, 그리고 후반에 카직스를 사냥단 일으킨 플레이.
와,
와, 진짜 카직스 입장에서는 와, 내가 원래 이런 신세가 아닌데.
네,
카직스도 사냥꾼 컨셉이거든요.
그렇죠. 암살자인데 사냥꾼인데 사냥감을 노리는 챔피언인데
네.
맞아요.
사냥당했어요.
실제 사냥 본능, 예, 그만큼 어딘가에서 막 날아오다 보니까 그냥 없어져 버렸었고요.
네,
야, 그럼 어디에서나 전투가 벌어져도 이 루어 선수가 등장을 하면서 그 게임을 종결시켜 버렸었습니다.
루어가 스프링 때의 기억을 찾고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때로 돌아왔네요.
네.
그래서 이번 시즌 2위 자리까지 안전하게 수성을 하면서 1위 자리까지 노리고 있는 모습인데, 그러니까 전체 라인 모두 다 함께 실력이라든가 안정감이 향상이 되는 게 참 인상적입니다.
그리고 저는 한화생명이 이기는 과정에서 운영을 할 때 진짜 구원의 안정감, 구원이 사이드라인 봐주고 본대 봐줘야 될 땐 본대 봐주고 그런 움직임도 굉장히 칭찬해주고 싶었거든요.
동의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승리가 많이 따라오는 거겠죠.
네.
아, 뭐 6219의 뭐 데미지 이거 혼자 만든 게 아니잖아요.
한화생명.
그러니까
네.
그렇죠.
전체적인 팀원들과 함께 또 잭스 화끈한 이런 모습까지 좀 보여줬었고요. 다채로운 패턴까지도 함께 장착을 하면서 자, 이러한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선수를 교체해서 기용을 해도 매번 승리를 할 정도로 안정감이 있다는 건 참 신기한 일인 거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로키가 오랜만에 출전했으니까 다른 선수들은 요즘 분위기도 좋겠다.
예.
이겨주고 싶었을 거거든요.
맞습니다. 그리고 로키도 1세트 때 요네로 좋은 활약했었고 애니도 활약이 굉장히 좋았죠.
맞습니다.
상대 들어오는 거 그냥 티보로 스턴 걸고 그냥 한화생명 입장에서 교전이 굉장히 쉽게 만들어졌어요.
네.
포커싱이 좋았어요.
네.
그래서 응원하는 맛 난다! 우리 어깨도 올라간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한화생명 e스포츠. 자, 이번 경기 인터뷰 준비가 됐군요. 인터뷰로 마이크 넘기도록 하겠습니다.